네. 오늘은 8월 26일 스코틀랜드 워홀까지 218일. 유튜브 일기 날짜수는 이제 그만 쓰려고요. 오늘은 그래도 조사한 시간을 좀 가졌는데, 최영국님 영국의 내일 계정에서 과거에 월세 구하러 다니는 거를 되게 힘들어하신 영상을 본 게 꽤 제 인상에 깊게 남았나 봐요. 그때 이후로 되게 텐션이 좀 다운되더라고요. 좀 우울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들고, 이번에 지금 3일 일해서 지금 3일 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지금 다운되기도 하고 여름이라서 힘든 건가 싶기도 하고, 아무튼 <clears throat> 아니면 <laughs> 이 의자가 너무 나를 축 처지게 만드는 의자라서 그런가 싶은 생각도 들고, 또 배에 힘을 주고 얘기를 할 건데 적어도 그 핀마이크 부르기 전까지는. 이게 확실히 <laughs> 내가 촌에 가려고 해서 그런가? 저는 이렇게 월세를 구할 데가 없긴 하더라고요. 이게 확실히 에든버러 글라스고보다 11시간 걸리는 동네는 다르긴 다르네. 보면은 월세가 거의 뭐 800, 900 파운드인데 특히 런던에서 워홀하고 뭐 유학하고 하시면서 월세 구하신 분들은 런던에서 뭐 800, 900 파운드? 뭐 진짜 엄청 1,800원, 예. 엄청 큰 돈인데 난 지금 뭐 이것도 420 파운드는 얼마야? 15 곱하기 1000, 1750, 이건 74만원, 100만원. 야, 그럼 150만원, 60만원이면 진짜 800, 900, 900 파운드인데 1000 밑에. 저는 물론 이 방들을 잘 봐야겠지만 옵션이 없는 것도 없는 그런 점도 있지만 그래도 뭐랄까 확실히 클래스가 다르네요. 근데 저는 뭐 여기서 볼 수 있다시피 문제가 지낼 곳이 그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지낼 수 있는 데가 any beds, any price 다 떼고 하니까 다 이렇게 둘러보면은 뭐 지금 여기 몇 군, 지금 몇 안 되는 표시에도 몇 군데는 토지를 빌린대요. <laughs> 토지 좀 들어가 볼까? 이거 한 번도 아직 안 들어봤는데. 근데 available immediately one bed. 여기 이게 무슨 <laughs> 뭐 농사지라는 거지. 아니, 스코틀랜드 농사도 짓기 어렵구나. 와, 토지대장, 토지대장 개쩐다. 뭘 누굴 찾는 걸까 여기서? Monthly cost 41. 아, deposit 봐볼까? Shit. 아까 400 로티스, 글렌 로티스의 로티스. 네. Deposit. 아, 이건 딴 거구나. Find out more. 이걸 제대로 읽어야 되는데, 아, 거의 문맹 수준이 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제 문제는 뭐 빌릴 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. 이게 엘진도, 엘진이겠죠, 뭐라면 엘진도 많이 나오지가 않고, 여기 따로 찾아보면 나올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식물품점이 10개나 가까이 되는데 설마 이거밖에 없을까? 아, 근데 이런 데 살고 싶긴 하다. 이 정도면 뭐 좋죠. 아무튼 근데 문제가 살 곳이 없다는 거, 그리고 사실 더 긴장되는 거는 찾아도 영국에서 하신 분들은 엄청 꼬치꼬치 깨묻는데, 뭐 집주인이 뭐 종교 따진 사람도 있고, 무슨 뭐 돈 벌 수 있냐고 막 꼬치꼬치 캐문 사람도 있고, 나도 갔는데 너도 일도 없냐고 어떻게 하면 어떡하지. 나는 그러면 6개월치 내가 뭐 내버리면 되지 이 생각했었는데, 6개월치를 1년치를 이미 내겠다고들 하더라고요. 한국 사람들이 런던에서 산 이제 월세 빌린 분들은, 직장에 온 분들은. 야, 런던은 적어도 런던은 내 생각보다 정말 치열한 것 같아요. 내 생각보다. 근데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유튜버 분들, 누구지? 연슈거? 그분도 그렇고, 영국 최영국님도 그렇고, 야, 이게 참 많이 좀 영향을 받더라고요, 내가. 특히 최영국님은 커리어도 길고 능력도 있고 있으신 그런 분 같은데 나보다 훨씬 더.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오늘은 이제 증류소 측면에선 증류소 위치를 많이 조사했던 것 같아요. 증류소 위치를 조사했었는데, 이거를 사진 준비할 걸. 이 증류소가 마을에 아주 가깝게 붙어 있거나 아니면 아예 마을 안에 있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어느 주거지역, 모든 주변의 주거지역하고 좀 멀리 떨어진 곳도 있고, 그런 다양한 위치에 이제 증류소들이 있는 거를 오늘 확인했는데, 버스도, 그리고 교통도 이제 조사를 했어요. 교통도 이제 보통 360 몇 번 이렇게 있고, 급행이 36번인 것 같은데, 엘진 밑에 지역에서는 뭐였지? 벨린들락 이 근처일 텐데, 로티스, 네, 요 부분 글렌모레 밑에 이렇게 오가는 버스가 있는데, 배차가 1시간에 한 번이더라고요. 야, 배차가 한 번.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고, 이게 엄청 추운 지역인데 여기가 진짜 최저 0도가 갔던 것 같고, 엘진 annual 뭐야, temperature 엄청 추운 곳이었는데 내가 4월에 가려고 한 게 괜히 그런 게 아니긴 해요. Climate average weather. 이거 말고 좀 더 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, 그런가? 요거. 최저온도 0.3, 12월 0.0. 영하 안 가는 걸 다행으로 해야 되나? <laughs> 비가 와서. 최고온도, 연간 최고온도 18도, 19도, 19도. 4월은 13.에서 11.4. 아, 그래. 내가 겨울 옷을 놔두고 간 다음에 4월에 가니까 이거를 나중에 보내달라고 해야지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, 이게 그럴 수 있을까 싶네요. 내가 추위를 아무리 잘 견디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3.5도면 낮에 그럼 해지고 나면 한 5도, 5도면 레이어 입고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5월, 근데 5월 가도 5.7도, 6월? 6월부터 겨울옷 없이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밖에서죠, 밖에서. 집에서는 뭐 불편하게 레이어 여러 개 껴입으면 되니까 내복 입고 레깅스 입고. 아, 겨울용 레깅스 챙겨야 되나? 사야 되나? 그리고 여름 5월에 가야 되나? <laughs> 5월에 가야 되나? 이렇게 한 달씩 미루나. 이게 또 이제 hiring season이 여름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여름에 뭐 어디든 그렇지만 여름이 성수기라서 여기 때 뭐 축제도 하고 뭐 발베니에서도 뭐 축제한다고 하던데, 그때를 위해서 한 명을 좀 몇 달 이제 키워 좀 이게 좀 키워 놓거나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디 뭐 챗GPT나 다른 인터넷에서 대충 알아본 거긴 한데, 아무튼 좀 쉬었다가 다시 코로나 때문에 쉬었다가 다시 출근한 게 회사에서 좀 스트레스를 더 받는 것 같아요, 요새. 그러니까 일할 때 힘든 스트레스 이것보다는 이제 일 내 쉬는 시간이, 퇴근 후 시간이 회사에서 전화 받고, 그리고 최근엔 이제 상무님한테 배워서 이제 집에서도 문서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집에서 또 이제 문서 처리하는데 그게 현타가 좀 오더라고요. 뭐 처음 약간 팀장일 보고나 이런 거 처음 맡아올 때 맡아온 것처럼. 근데 이거 딱 뭐 이게 익숙해지면은 이제 뭐 익숙해지니까 또 하나 또 들어오고 이런 게 굉장히 짜증나는 것 같아요. 전 팀장 형이 <laughs> 그만둔 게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. 이게 그렇게 힘세고 일 잘하는 형이 나간 게 힘들어서라는 표현보다는 이게 일하기 버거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이런 멀티태스킹하고 관리하고 그런 게 아무리 관리 일이 많지 않더라도 우리가 진짜 거의 모든 이미 힘이 현장 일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와중에 또 뭐 관리하고 뭐 신청하고 하라니까 머리 아프죠. 다른 데 보니까 이런 경우는 그냥 사무직 하는 회사 직원들한테 그냥 툭툭 말하면 알아서 처리해주고 소통하면 해주고 그런 건데 여기는 무슨 아니다, 그만하자. 그만해야죠. 스코틀랜드 워홀 <laughs> 얘기로 해야 되는데 일기니까 괜찮나? 그래도 그만해야죠. 그래도 그만하려고 합니다. 미리 해야죠. 아무튼 그 불안감이 커지다 보니까 괜히 또 도망치고 싶더라고요. 괜히 뭔가 도망친 곳에 다른 곳으로 도망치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제3세계 맞나? 3세계 distillery들을 알아보고 있는데 저 호주의 스타워드 Distillery 그 ginger ale cask 진짜 맛있게 먹어서 맛있고 흥미롭게 먹어서 한번 알아봤는데 야, 세상에 그냥 아주 그냥 대도시 한가운데 딱 잡아 박아놨다는 게 아이고 세상에 글렌 웨이버리가 있네. 여기도 스코틀랜드 맞구만. 글렌이 있네. 글렌. 세인트 알반스. 이 진짜 한가운데 Bay Area에 잘 모르지만 여기도 LA처럼 Bay Area가 비싼 데지 않을까 싶은데 이 한가운데 딱 distillery 딱 박아놔봐. 되나? 오, 생각보다 널널하긴 하네요. <clears throat> 건너편 뭐 하는지 궁금하네.
그런 생각 있었는데 아니에요. 가서 일단 부딪히고 돌아와야지. 부딪히고 안 되면 부딪히고 그냥 맛있는 거 몇 병 들고 집에 와서 양조를 해야죠. 한 번은 이 일을 어떻게 되는지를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한가 싶긴 한데 오늘 하죠. 네. 내일부터는 출근하면 또 집에 와서 중얼중얼중얼 하다가 여기 면바지 중얼중얼 하다 자버릴 수밖에 없을 텐데. 이건 너무.